안녕하세요. 장기덕입니다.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꾸 보면 정듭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무엇을 말씀드릴까요? 상식적인 간단한 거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. 뭐냐? 우리 곳간에서 인심, 그렇습니다. 인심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곳간에서 인심난다. 그렇죠. 최소한 기본적으로 의식주를 해결하고 여유분이 조금 더 있어야 남을 도울 수 있고 돕기도 쉽다, 그런 뜻이겠죠. 그렇습니다. 뭔가 생활에 여유가 있어야 남을 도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생활에 여유가 있어야죠. 그렇습니다. 아침, 점심, 저녁을 해결하고도 공깃밥이나 밥이 조금 남았을 때, 그럴 때 그것을 어려운 이웃에게 도와줄 수도 있고, 친구들에게 니 내 밥 한번 먹어볼래? 밥 비볐는데 어때? 한 숟가락 한 맛 한번 볼래? 내가 맛 한번 볼까? 그런 말이 오고 갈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곳간에서 기본적으로 인심이 나야 먹을 게 있어야 남녀 간에 데이트를 할 때도 자기야 오늘 뭐 먹지? 핫도그를 먹을까? 떡볶이를 먹을까? 아니면 삼겹살을 먹을까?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주머니 속에 돈이 있는 게 중요하죠. 또 다른 걸로 생각하면은 곳간에서 인심난다. 이걸 에너지 차원에서 생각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기가 풍부하게 돌아가고 여유가 있어야 에어컨도 켤 수 있고 선풍기도 켤 수 있고 TV, 냉장고, 가스레인지까지 돌릴 수 있죠. 죄송합니다. 가스레인지는 빼고요. 전자레인지입니다. 가스레인지는 가스가 풍족할 때 적당한 가격에 이렇게 풍족하게 보급될 때, 그것도 가스도 곳간에서 인심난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.
그렇습니다. 모든 것의 인심이 난다. 이거는 풍족한 살림을 말하는 것이고, 그리고 나라 전체로 봤을 때 나라 전체의 살림살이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런 나라의 살림살이가 풍족해지고 그렇게 해야 남도 도울 수 있는 겁니다. 그런데 헬조선이라고 그러면서 이 나라를 비방하고 이 나라를 저주를 퍼붓고 그렇게 하면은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